며칠 전이었습니다. 저녁에 목양실에서 말씀을 준비하다가 성전에 올라와 기도하려고 나왔는데 어느 집사님의 기도하시는 목소리가 성전에서 들려오는 거예요. 깜깜한 밤중이라 분간은 안 됐지만 남자 집사님의 기도의 소리셨어요. 근데 그 기도의 제목이 너무 은혜스러워서 제 귀에 쏙쏙 들어오더라고요. 특히 기도 중에 지난 이웃사랑데이에 초청된 2625명의 새가족과 또 그 중에 등록한 431명의 명수를 아주 정확하게 헤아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계셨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주보에 한 줄 들어간 숫자인데 잊지 않으셨구나. 깨어 계신 분이구나. 한 생명 한 영혼이라도 우리 교회에 정착시켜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남자 집사님 목소리가 아주 차분하면서도 또 간절하게 또 신뢰감 있게 어쩜 그렇게 제 마음속에 들려오는지 저에게 큰 감동과 또 위로와 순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종의 마음 가운데 위로를 주시려고 그 시간에 올라가 기도하게 하셨구나. 할렐루야. 그런가 하면 6월 18일 행사가 끝난 다음 날에 어느 권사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입니다. 꿈을 주셨대요. 꿈을 꾸시는데 꿈속에서 목사님이 나타나 교회 저 너머를 한번 보시라고. 그래서 권사님이 목사님이 가리키는 저 너머를 보았더니 단단한 돌과 바위가 있는데 그 가운데 아름다운 꽃들이 활짝 활짝 피어 있더래요. 더 놀라운 건 그 바위에 핀 꽃 안에는 또한 형형색색의 아름답고 찬란한 보석들이 수도 없이 촘촘하게 박혀 있더라고. 그걸 보면서 목사님도 또 권사님 본인도 너무 놀라서 하나님 앞에 기뻐 찬양하고 감사하고 영광을 꿈속에서 돌렸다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거예요. 이야기를 다 듣고 권사님께 말씀드렸죠.
권사님, 바위 안에 핀 꽃, 그리고 그 꽃 안에 숨겨진 박혀있는 그 모든 찬란한 영롱한 보석들, 이번에 우리 교회에 오신 많은 새가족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부럽습니다. 이 종은 꿈을 꾸었는데 사탄 마귀하고 영적으로 처절하게 싸우는 무서운 꿈을 꾸었는데 권사님이 저보다 훨씬 신령하십니다 하고 웃으면서 말씀을 드린 기억이 나요. 2625명, 431명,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려 본다면 얼마나 크고 소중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지난 두 달여 동안 그 무더위 가운데 우리 성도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이웃 사랑을 실천했는지 모릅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성경 본문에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행하신 일, 바로 복음을 전파하신 일이었어요. 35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예수님이 모든 도시와 모든 마을을 두루 다니신 것도, 사람들을 만나시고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신 것도, 병자들을 치유하고 귀신 들린 자들을 회복하신 것도, 모든 약한 상처와 아픔들을 고쳐주신 것도 결국엔 천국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제자들에게 전해주고 친히 복음 전파를 부탁하시기 위해서였어요. 믿습니까? 누가복음 9장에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누가복음 10장에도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을 보내시고 제자들을 보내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세요. 여러분, 교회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지고 탄생한 목적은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님 분부대로 복음을 세상에 전파하라고 저와 여러분들을 그리고 우리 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정은 자녀들을 양육하기 위해 존재하지요. 학교는 학생들을 잘 가르치기 위해 존재합니다. 회사는 직원들에게 봉급을 주고 물건을 잘 만들어서 그 물건을 잘 팔라고 존재하는 겁니다. 나라와 국가는 백성과 국민들을 잘 지키고 보호하라고 존재하듯이 교회는 사람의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구원하라고 존재하는 거예요. 이 존재의 목적을 잃어버리면 교회는 하나님 앞에 직무유기를 하는 겁니다. 사단 마귀의 죄악과 사망 권세로부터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라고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믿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그 사명대로 십자가의 물과 피를 다 쏟아내시면서 교회를 우리에게 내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친히 그 모범을 보여주시려고 오늘 성경에 보니 두루두루 다니시며 복음을 전파하셨어요. 어떻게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셨습니까? 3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시작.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티진함이라.
이 교회라는 단어를 영어로는 church라고 하죠. 그런데 이 영어의 어원은 주님께 속한 자라 하는 헬라어 퀴리아코스에서 나왔어요. 신약 성경에는 이 퀴리아코스 말고 교회를 가리켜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단어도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 말의 뜻은 부름을 받은 무리, 부름을 받은 회중이란 뜻이 있습니다. 즉 교회는 주님께로부터 속하여 세상에서 부름을 받은 무리, 성도, 거룩한 회중입니다. 교회가 주님께로부터 속하여 세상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성도들의 무리가 맞다면 그 세상과 사람들을 바라보는 우리 성도들의 마음도 당연히 예수님의 마음과 똑 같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성경에 주님께서 각 마을로 각 도시로 두루 다니셨다고 말씀하세요. 각 마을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보셨는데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증언하고 있어요. 당시 유대인들과는 달리 우리 예수님은 아무런 편견 없이 사람들을 다 만나 주셨습니다. 유대인들이 배척하는 사마리아인도 만나 주셨고 이방인의 고을로 불리우는 갈릴리 지방에도 수차례 가셔서 사람들을 만나고 복음을 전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자들도 예수님은 꺼리낌 없이 찾아가 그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대화를 나누시고 음식도 함께 떼셨어요. 또한 그들이 기피하는 바리새인이나 서기관, 제사장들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도 만나 주셨고 유대 나라를 통치하고 억압하는 그 로마 제국의 백부장 군인도 만나 주셨어요. 세리장과 같은 악덕 관리들도 만나 주셨습니다. 지역과 계급과 신분의 차별 없이 모든 사람들을 두루두루 만나시면서 복음을 전파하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세요. 그들을 만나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증언했는데 36절에 불쌍히 여기시니 라는 이 말씀의 본래의 뜻도 헬라어로 보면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해서 사람의 내장기관인 이 창자로부터 솟구쳐나는 아주 깊은 탄식을 말하고 슬픔을 말합니다.
비슷한 우리나라 사자성어 가운데 단장지애가 있어요. 창자가 끊어지는 것과 같은 깊은 고통입니다. 마치 자식을 먼저 떠나보낸 부모의 그 애달픈 마음과 같은 거죠. 그와 같은 슬픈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불쌍히 보시고 여기셨다는 뜻이에요. 그만큼 당시 유대 사회가 아주 처참했습니다. 서민들은 로마 제국이 매긴 각종 세금의 명목 아래서 수탈을 당하고 억압을 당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도 율법과 전통이라는 짐을 가지고 백성들을 얼마나 고되게 했는지 몰라요. 거리에는 각양의 병자들과 실업자들로 구걸하는 사람들이 넘쳐났습니다. 분봉왕이었던 헤롯 왕조는 사치와 방탕으로 그런 백성들을 돌아보는 일에 무관심했어요. 그들이 내건 복지정책이란 것도 성전문 앞에서 혹은 동네 어귀에서 사람들에게 구걸 허락해 주는 일을 한 게 다예요. 그러니 예수님 눈에 36절 하반절의 증언처럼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주님의 눈에 보이는 게 당연한 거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 드는 생각이, 제 마음속에 오는 성령의 감동입니다. 어찌 그때뿐이겠습니까? 지금도 우리 사회를 돌아보세요. 우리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여전히 영혼들이 유리방황하고 영육이 핏절해서 사는 게 사는 게 아닌 불쌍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에서 태어나자마자 부모로부터 버림받고 빛을 보지 못하고 죽어가는 영아들도 불쌍하고 참 안타깝습니다. 부모로부터 사랑을 받고 가정에서 돌봄을 받아야 될 그 유아 청소년 시기에 우리 어린아이들 그리고 청소년들이 오히려 소년, 소녀, 가장이 되어서 함께 사는 할머니를 걱정하고 할아버지를 걱정하고 동생들을 걱정하며 살아가는 것을 볼 때도 얼마나 불쌍하고 안타까운지 몰라요.
가정과 사회에서 어른들의 사랑이 결핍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마약에 노출이 되고 범죄에 노출이 되고 성매매에 노출이 되고 동성애에 노출되면서 인생을 희망 없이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의 미래의 앞길이 너무나 불쌍한 거죠. 청년들도 마찬가지. 연애도 포기하고 결혼도 포기하고 취업도 포기하고 미래도 포기하고 집에서 틀어박혀 방 안에 나오지 않는 청년들도 가끔 있습니다. 가정폭력과 위기로 취약한 여성들도 불쌍하고 중년의 세대의 노인의 세대들 가운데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니 가난과 질병과 원망과 미움으로 평생을 불행하게 우상숭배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너무나 많아요. 그 모든 운명의 사슬을 끊어버리고 그 모든 죄와 악습의 사슬을 끊어버리고 그 모든 사단의 저주의 사슬을 끊어버리고 예수님께로 나오게 하려면 예수님을 먼저 만난 성도와 교회인 우리들이 예수님처럼 그들을 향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사명감으로 복음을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는 세상에서 부름받은 무리일 뿐만 아니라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무리이기 때문이에요. 믿습니까? 장로교를 창시한 종교개혁가 이 깔뱅은 교회를 가리켜서 모든 신자의 어머니라고 했습니다. 교회는 늘 새롭게 생명을 잉태하고 어머니의 그 모성적인 사랑으로 잘 돌보고 양육해야 될 곳이 교회라는 거예요. 기존의 성도들도 신앙이 매일매일 새롭게 성숙하고 갱신되어야 할 곳이 바로 교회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교회 스스로가 풍요롭지 못하면 교회는 세상에 아무것도 내어줄 게 없는 거예요. 자기에게 없는 것을 어떻게 남에게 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먼저 사랑이 있어야 그 사랑을 주는 거죠. 믿습니까? 우리가 먼저 평화가 있어야 그 평화를 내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먼저 생명이 넘쳐나야 그 생명을 주는 겁니다. 여러분이 먼저 복음으로 충만해야 그 복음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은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아들이신 예수님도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또한 성령의 능력으로 교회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세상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그리고 세상을 향하여 보냄을 받은 하나님의 성도임을 잊지 마십시오. 교회의 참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교회의 설립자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세요. 믿습니까? 하나님의 목표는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이고, 교회의 참된 본질도 전 세계를 구원하기 위한 그 하나님의 계획에 우리가 그저 참여하는 것뿐이에요. 이 선교를 영어로 미션이라고 합니다. 그 어원도 보낸다는 라틴어 missio에서 나왔어요. 여러분, 누가 저와 여러분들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까? 하나님이 보내셨어요. 우리 대구 칠곡교회도 이 땅에 누가 선물로 내어주셨습니까? 하나님이 내어주셨어요. 하나님 스스로가 복음의 근원이십니다. 믿습니까? 하나님 스스로가 전도의 근원이세요. 하나님 스스로가 선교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세요. 이것을 가리켜 그 유명한 선교학의 용어인 Missio Dei, 하나님의 선교라는 대명제가 출발한 거예요. 이번에 복음을 전하면서 우리 권사님들, 또 집사님들, 또 장로님들의 많은 간증을 들을 수 있었답니다. 어떤 분은 내가 전해준 그 초청장을 가지고 교회에 오기로 철떡같이 약속을 하셨는데 다른 분의 이름으로 교회에 나온 걸 보고는 속이 많이 상하셨대요. 근데 나중에 하나님께서 전혀 알지도 못하는 분을 통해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연락이 오고 교회에 나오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이야기가, 목사님, 전도는 내가 하는 게 아니네요. 하나님께서 하시네요. 전도의 문도 하나님께서 열어가시는 거였네요. 나는 그저 복음에 순종하고 나아가기만 했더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니까 추수할 곡식도 추수할 일꾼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기다리시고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놓았음을 깨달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감사하며 간증하는 걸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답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청하여, 다시 하겠습니다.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하나님이 다 하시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영국을 비롯한 오늘날 서구의 교회들이 쇠퇴하는 원인이 뭔가 연구하는 가운데에 로빈 길이라는 신학자가 빈 교회 이론을 내놓았습니다. 이 교회가 교인들 스스로 과거의 교회 유산과 전통, 자기 만족에 익숙해져서 더 이상 복음을 전하지 않고 있으면 교회는 완만하게 쇠락해 가는 게 아니래요. 교회가 점점 비어가는 모습을 보고는 그 교회에 나오는 성도들도 나중에는 아예 그 빈 교회를 더 이상 나오지 않게 되면서 교회는 완만한 게 아니라 수직적으로 급격히 쇠락해 간다는 뜻이, 지금의 서구의 큰 교회들이 성도들 없이 텅텅 비어가는 이유가 그렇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는 우리 칠곡교회 성도들이 비어가는 교회가 아니라 복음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늘 복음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로부터 보냄받은 성도들로 살고, 아멘, 보냄받은 교회들로 살고, 참된 제자들로 죽어가는 교회가 아니라 살아있는 교회로 함께 살아가십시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불러주신 추수 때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기쁨인 교회와 성도들이 되어서 이 어두운 세상을 함께 밝힙시다. 죽어가는 영혼들, 불쌍한 영혼들 주님의 마음을 품고 나아갑시다.